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입니다. 네, 제가 어제는 독서 타령을 너무 많이 했죠. 네, 우리 엄마의 독서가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 엄마들이 어떤 독서를 해야 될까, 네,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까, 얼마나 꿋꿋하게 가야 될까에 대해서는 늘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많은 잔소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아이들한테 잔소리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생각해보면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 어머님들에게 잔소리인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잔소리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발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제 실수와 실패 아이들이 많이 겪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걸 우리가 지켜보고 있고 부모인 우리도 그걸 볼 때마다 아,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저렇게 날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아이, 그리고 번번이 실패하는 아이를 보면서 조급한 마음도 들고 얼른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들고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저걸 이제 저 꼴을 <laughs> 저렇게 하는 저 모습을 좀 그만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실수와 실패를 경험하는 아이를 우리가 부모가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부모가 도와주지 않고 안달복달하면서 끌고 갈 수 있는 부모가 안달복달하지 않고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는 거, 이거 우리 초등 시기에 정말 너무 중요한 부모의 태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안에서 아이들이 얼마나 성장할지는 우리가 감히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아이를요, 나의 시선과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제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은요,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배우지만 나 이상으로, 훨씬 이상으로 성장할 거고요. 내가 기대치를 얼만큼 갖고 있었냐에 따라서 또 아이를 제한하게도 되거든요. 제가 예전에 책에도 인용을 한 적이 있었는데 코이라고 하는 물고기가 있어요. 이 물고기는 신기하게도요, 어항 안에 놓으면 30cm 정도 자란대요. 근데 이 물고기를 욕조 안에다가 넣잖아요. 그러면 욕조 크기만큼 성장을 한대요. 이 물고기가 어느 정도의 집 안에, 어느 정도의 틀 안에서 성장하느냐에 따라서 30cm가 될 수도 있고 1m가 넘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제가 기르고 있는 아이가 코이라는 물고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늘 항상 생각하진 못하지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떠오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은 제가 좀 기억하고 싶은 것들은 제 책상이나 냉장고, 부엌 이런 곳에다가 한 글자라도 코이라고 <laughs> 써놓고 붙여놓고 그걸 기억을 하려고 해요. 내가 1m만큼 자랄 수 있는 아이를 나의 좁은 틀 안에서 30cm밖에 자라지 못하는 거는 아닐까. 그런 일이 없도록 하자. 그러기 위해서 아이가 더 큰 욕조 안에서 놀 수 있도록 엄마의 시야를 넓히고 엄마가 좀 더 여유롭게 많은 실수와 실패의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워주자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하는 모든 과정들을요, 네, 조금 따뜻한 눈으로 지켜봐주고 먼저 안달복달하지 않도록 저는 그 부분을 가장 신경을 써요. 아이가 아차 하고 실수를 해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아이고 뭐 왜 그랬어 어떻게 하면서 이제 엄마가 더 막 이렇게 흥분을 할 때가 있죠. 그리고 아이가 했던 실패를 또 경험을 해요. 그럴 때 이제 엄마는 불안해지죠. 이렇게 계속 실패만 반복을 하다가 언제 성공을 할 것이냐. 얘는 실패만 반복을 하다가 지금 계속 뒤처지는 건 아닐까. 속도의 문제가 또 생각이 나죠. 그러면서 아이가 어떻게 실수와 실패의 기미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막 먼저 달려가서 아이한테 안달복달하면서 그걸 성공으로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이건 어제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 아이가 6학년이고 실과 수업이 있다 보니까 실과에서 수행평가 물로 제출을 해야 되는 바느질하는 키트가 있었어요. 그 키트를 하나씩 받은 지가 벌써 처음에 학교 온라인 등교를 하자마자 그 키트를 받았던 걸 기억을 해요. 그리고 그거가 이제 내일 제출일이에요. 제출을 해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오늘이 제출일이에요. 네, 그래서 어젯밤부터 오늘까지 완성을 해야 되는 상황. 진작부터 선생님이 하라고 말씀하셨지만 키트를 뜯은 적도 없어요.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잃어버리지 않은 게 다행이죠. 그대로 가지고 있던 상태에서 이제 오늘 제출을 해야 되니까 아이가 어젯밤에 9시 30분에 책가방을 챙기다가 그 키트를 오늘 제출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때부터 바느질을 시작을 했어요. 네, 6학년 남자아이가 바느질을 아무리 노력을 한들 잘할 수 있을까요? 네, 뻔하죠. 바느질이란 걸 처음 해보는 아이예요. 이 학습터에 올려져 있는 영상을 틀어놓고 이제 그걸 보고 처음에 바늘에 실 깨는 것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거의 10시가 된 시간에. 네, 속이 터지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수행평가 점수 A냐 B냐 C로 결정이 될 거예요. 바로 몇 시간 후면. 네. <laughs> 아이가 못할 건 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릴 것도 뻔해요. 그리고 점수를 못 받을 것도 뻔하죠. 네. 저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laughs> 잘하고 마무리하고 자. 잘 때 불 잘 끄고, 네, 그렇게 하고 옆에서 쿨하게 잠들었어요. 거기서 이제 사실 아이들이 초등 시기 내내 이런 일들을 누구나 한 번씩은 만날 수 있어요. 굉장히 완벽주의고 철저한 친구들이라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아이가 숙제가 있는데 수학 익힘책을 풀어가야 되는데 안 가져왔어요. 독서록을 써가야 되는데 일기를 써가지고 가야 되는데 학교에서 독서록 공책과 일기장을 안 가지고 오는 경우들 있죠. 예, 그러면 엄마가 막 안달복달을 하고 막 빨리 가서 가지고 오라느니 아이가 바쁘면 엄마가 갖다 주겠다느니 막 갖다 줘놓고 막 욕을 욕을 하죠. 네, 그렇게 이제 엄마가 더 안달복달 하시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것 때문에 아이가 어떤 숙제를 안 해가는 것 때문에 선생님께 혼나지 않을까, 점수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성실하지 않은 아이로 비칠까 여러 가지 걱정들이 드실 거예요. 그쵸? 네, 그런데 드셔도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안달복달하면서 아이의 모든 것을 대신해 주려 하고 더 잘하게 만들어 주려고 하는 그 과정 안에서 아이들은 점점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잃어가거든요. 코이가, 이렇게 클 수 있는 코이가 여기에서 멈추게 되는 거예요. 요만큼만한 어항 속에 자꾸 아이를 두고 그 안에서 꼼짝달싹 못하게 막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이가요, 숙제 못 해왔어요. 책임도 본인이 지는 거예요. 수학 익힘책을 안 챙겨와서 숙제를 못했고 결과적으로 학교에 가서 막 빠른 시간에 해치우지 않는다면 안 했다고 지적을 받고 혼나겠죠? 혼나야죠. 그렇게 숙제를 못해간 실패의 경험이 있어야 내가 다음부터는 잘 챙겨가야지 라고 스스로 결심하게 되고 챙기게 되는 거예요. 저희 아이는 그 바느질을 엉망으로 해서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도 모르겠어요. 전 지금 모르는 상태인데 그걸 들고 학교에 가서 굉장히 스스로 부끄럽고 불만족스러운 그런 감정을 가지고 내내 짜증스러운 감정을 가지고 그걸 제출을 하고 점수는 엉망으로 받아오겠죠. 네, 괜찮아요. 초등이니까 괜찮아요. 지금 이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요, 얘는 나중에 중학교 가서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고 그런 실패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때 성적은 다 기록이 되는 거고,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초등 시기에는요, 이거 수행평가 하나 잘못 받는다고 뭔 일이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 하지만 더 귀한 걸 아이는 배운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제일 낮은 점수를 받으면서 본인은 귀한 교훈을 얻겠죠. 이렇게 끝까지 미루면 안 된다. 미리미리 준비해야 됐었다. 내가 너무 얕봤다. 라는 것들을 자기 스스로 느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엄마가 또 진작 하라고 했지 라고 말할 필요가 없죠. 스스로 엉망인 점수를 받고 오면 자괴감이 들게 마련이죠. 사람이면 거기까지는 생각이 되겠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는 성장할 거고요. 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엄마의 실수와 실패 그리고 성장도 저는 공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른들은 완벽할 거라 생각하고 완벽하게 끝난 결과물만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작정을 하고 안 돼, 그러니까 좀 어려운 일에 도전을 하고 실수와 실패를 겪은 후에 성장하는 모습을 좀 공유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한번 제대로 공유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좀 그 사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비슷한 사례가 우리 어머님들의 가정에서는 우리 아이와 나 사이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공유를 하고 싶어요. 제가 2달 전쯤에 원고 의뢰를 받았어요. 저는 종종 원고를 좀 써달라, 그런 칼럼 같은 거 써달라는 의뢰를 받고 원고료를 <laughs> 받고 쓰고 있습니다. 전 글을 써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원고 의뢰가 들어오면 거절하지 않고 열심히 씁니다. 원고료를 받으니까요. <laughs> 이번에도 원고료를 주신다고 하셨고 이제 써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원고료는 무려 50만 원. 적은 돈이 아니죠. 그래서 열심히 쓰고 싶은 마음이 들었으나 주제를 보고는 조금 막막했어요.
이제까지는 좀 제가 정말 단숨에 쓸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의 글들이 청탁이 들어왔다면 이번에는 조금 네, 뭐지? 약간 이랬어요. 주제는 알파 세대의 학교 생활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일단 알파 세대부터 막히더라고요. 들어는 봤는데 정확하게 걔네들의 실체와 그리고 도대체 그것과 학교 생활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될지를 정확하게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원고 수락을 하기 전에 제 아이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알파 세대 들어봤어? 알파 세대 학교 생활에 대해서 엄마가 글을 써달라고 요청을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할까 말까? 막 여러 가지 얘기가 오갔죠. 아이들은 원고료가 50만 원이라는 얘기에 엄마 무조건 무조건 해라고 이제 막 앞뒤 모르고 이제 떠밀고, 저는 이거를 제 스스로는 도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도전하고 그 과정을 아이들이랑 공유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엄마 잘 모르는데 근데 한번 해볼게. 한다고 해볼게. 그리고 지금부터 엄마를 좀 도와줘. 알파 세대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들 있으면 혹시 어디에 알파 세대 써 있으면 엄마한테 꼭 알려줘. 그때부터 저희 집에서는 알파 세대 찾기가 시작이 됐어요. 저는 이제 말만 하면 알파 세대 얘기를 시작을 하고 머릿속에 온통 알파 세대밖에 없는 거예요. 잘 써야 되니까. 그런데다가 저를 더 부담스럽게 한 건 뭐냐면 제가 고민할 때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했었어요. 저 한 사람만 원고를 내는 게 아니고요. 그 어떤 그 교육 책인데 교육 관련 그런 잡지에 저를 비롯해 여러 필진들이 동시에 글을 게재를 하는데요. 저 빼고 다 교수님, 그것도 서울대 교수님, 예, 그런 정도의 이제 글들이 실리는 그런 잡지였고, 거기에 교수님들 사이에 제 글이 하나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상황. 예, 저는 대학교밖에는 안 나왔어요. 가방끈이 짧아요. 그래서 그분들과 견줄 만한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도 했어요. 엄마 글이 교수님들 사이에 같이 들어가도 될까? 너무 많이 처지고 초라하지 않을까? 엄마 솔직히 이것도 걱정돼. 비교될까 봐 걱정돼. 이것도 솔직하게 다 나눴어요. 아이들도 그래, 교수님들? 그럼 좀 그런가 하면서 이제 어쨌든 고민을 같이 나누었죠. 그러고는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썼어요. 원고를 거의 한 달 들여서 썼고, 고치고 고치고 또 찾아서 또 고치고 한번 냈다가 또 고쳐서 또 내고 막 하는 과정을 겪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알파 세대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됐고요. 네, 아이들도 몰랐던 알파 세대를 알게 됐고, 엄마가 잘 모르는 분야, 어렵다고 생각했던 분야의 글을 결국 완성하는 모습을 아이들은 지켜보게 됐죠. 아이들이 생각하는 부모는 늘 자신만만하고 완벽해 보이고 잘 할 수 있는 것 같고 못하는 게 없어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이들의 눈으로. 우리가 어렸을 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님은 부모님이 하는 건 다 옳은 일이고 다 잘 아는 일이고 잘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죠. 지금 아이들이 그런 눈으로 부모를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굳이 이렇게 불완전한 모습을 오픈한 이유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모습 자체를 과정을 공유하면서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잘 모르는 일, 실수할 것 같은 일, 실패할 것 같은 일을 도전도 안 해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일단 도전해보고 그걸 위해서 노력하고 결국에는 성취를 이뤄내는 그 과정, 그걸 보면서 그런 삶의 자세로 살았으면 좋겠다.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저희 아이들한테 롤모델이 되고 싶다. 네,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알파제드 사건도 <laughs> 그런 맥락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원고는 우여곡절 끝에 잘 완성이 됐고요. 정말 예쁜 책에 예쁜 글, 여러 많은 교수님들 사이에 제 글이 실리게 됐고, 그 처음에 막막했던 심정부터 공유하지 않았다면 이 책을 봤을 때 아이들이 엄마 책 글에 실렸네. 엄마 글 여기 책에 실렸네. 이러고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책을 되게 뜻깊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오, 여기 진짜 앞에 교수님 나오고 여기 뒤에 있는데 엄마 그렇게 많이 처지지 않아. 엄마 대학밖에 안 나온 거 별로 많이 티나지 않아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저의 성장기를 그냥 아이들한테 그대로 공유를 하는 거예요. 엄마 이런 책 지금 이번에 투고했다가 망했다. 예, 저는 지금 나온 책은 7권이잖아요. 근데 제가 쓴 책은 10권도 넘어요. 그러니까 책이 나오지 못하고 책이 되지 못하고 실패한 원고들이요, 제 컴퓨터 안에 쌓여 있어요. 이 모든 실패의 경험들, 예, 아이들이랑 다 공유하고 있어요. 엄마 되게 열심히 썼는데 이번에 안 됐어. 안 될 것 같아. 이번에는 이 책은, 이 원고는 지금은 책으로 나오지 못할 것 같아 하면서 모든 과정을 공유하려고 노력해요. 아이들도 그래요. 실수와 실패의 과정을 지금 겪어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본인이 스스로 겪고요. 엄마가 안달복달하지 마시고요. 받아야 되는 벌이 있으면 받는 거죠. 그 대가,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금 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성취하는 그런 모든 과정을 눈으로 보면서 이 모든 게 공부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해봐야 나중에 실수, 실패 한 번이 참 굉장히 무겁고 그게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정말 그 공부가 너무 중요하고 성적이 너무 중요한 시기에 갔을 때 아이들이 혹시나 실수와 실패가 일어나도 잘 견디고 극복해낼 수 있고요. 그 과정을 덜 겪을 수도 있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실수하기 쉽겠구나. 이렇게 하면 실패하기 쉽겠구나라는 걸 지금 겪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정말 해마다 안타까운 거, 수능 시험 끝나고 나면 꼭, 그런 선택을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선택을, 극단적 선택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실수와 실패를 충분히 경험해 봤다면 그런 선택을 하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 아이들이 실수랑 실패를 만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면 속으로는 좀 환영을 하는 편이고요. 네. 그리고 저의 실수와 모든 실패의 과정들, 성장의 과정들, 네, 이런 노력의 과정들도 아이들이랑 공유하려고 하나하나 다, 예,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다 하는 편이에요. 우리 한번 집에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하고 있는 어떤 그런 과정 중에서 일어나는 실수와 실패의 경험들을 좀 더 공유하셨으면 좋겠고요. 아이가 지금 실수를 하고 실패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된다면 너무 안달복달하면서 도와줘서 완벽하게 그 과제를 다 수행하게 만들기보다는 네, 그 과정 자체가 의미가 있고 지금 아이가 겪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과정을 겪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가 늘 불안해 하시다면요, 불안한 마음이 있으시다면요, 그거 조금 내려놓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